즉석 라이브 컨텐츠인데 고티썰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겠지 뭐.
그치.
고싱이 형과 TJ의 썰이 썰 이런 느낌이다. 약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벼운 이슈부터, 가벼운 것부터.
진짜 가벼운 이슈. 4대 보드 회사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털렸어. <laughs>
뭐냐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MSI가 해킹을 당했었죠. 어떤 해킹을 당했냐면 그냥 홈페이지가 털렸어요. 쉽게 말하면은. 그런데 MSI 쪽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맞아, 우리 해킹 당했어.
음.
근데 걱정 안 해도 돼. 우리 MSI 센터 거기를 통해서 배포하는 파일 말고는 다운받지 말고 그냥 있으면 돼.
어. 어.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해커들이 이제 400만 달러를 요구를 해요.
음.
우리 돈으로 따져보니까 53억 정도 돼. 한 달 동안 MSI가 어떻게 했냐, 무시했어요.
음.
해커들이 어떻게 해? 개 빡쳤지. 빡쳐갖고서는 너네 데이터 다 유출할 거다 해가지고 유출을 하기 시작합니다. MSI가 뭘 팔죠? 메인보드 팔고 그래픽카드 팔고 노트북도 팔고 다양한 또 주변 기기들을 몇 가지 만들어서 팔고 있단 말이지.
음. 음. 음.
그런데 쓰이는 인증키 유출이 돼. 문제는 이 Boot Guard라는 키 데이터라는 게 있대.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하고 관련 없어요, 씨발.
자, 두 번째. AMD에서 드디어 아제사 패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안 걸리는 CPU.
아, 안 걸리는 CPU. 이 버닝 이슈가 예전에 있었는데 각 제조사들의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4대 보드 회사에서 완료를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베타 버전이라는 게 문제고, 특히나 에이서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올리면서 그 밑에 써놓은 게 이 바이오스 버전은 베타 버전이니까 이걸로 인한 문제가 생겨도 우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라고 책임 회피를 하겠다 이거지.
음. 어.
그런데 문제는 뭐야? 다시 역으로 SoC가 전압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더라고.
음.
일단은 받지 마시고 업데이트 하지 마시고요.
어.
자잘자잘한 오류들이 해결이 되는 정식으로 배포가 되면은 그때 올리셔도 늦지 않다.
어.
이번에 이거예요. 네, 지금 이제 여러분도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4060 Ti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60 Ti를 두 가지 버전으로 낸다는 얘기가 있어. 썰이 있어. 근데 거의 확정이야. 8기가 버전의 4060 Ti와 16기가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내겠다.
음.
근데 사람들이 개빡쳤어 지금. 가격부터 조금 보면은 8기가 버전이 449, 16기가 버전은 499, 그 다음에 4060 노멀은 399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스펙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화가 나는 이유가 저 메모리 버스라는 곳이에요.
음.
자, 3060 Ti의 메모리 버스는 256비트래. 3060은 약간 낮은 192비트래. 새로 나오는 신제품이 128, 128, 128이래.
음.
메모리 버스가 몇이고가 그렇게 중요한가? 성능이 잘 나오면 됐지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3060보다 성능이 떨어진다는 얘기인가요?
음. 어.
아닐 거라는 얘기지 나는.
그치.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낮은 해상도에서는 성능의 그 격차가 별로 없대.
어. 어.
4K로 갈수록 성능이 떨어진대 점점.
되게 낮은 급수의 그래픽카드에서 들어가는 비트 수거든. 근데 그래픽카드 성능은 괜찮을 거란 말이야.
그치.
4060 Ti다 이러면 어차피 FHD, QHD 안에서 너네가 쓸 거지 4K까지는 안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로 써. 이렇게 정해놓은 듯한 약간 이런 느낌이 첫 번째로 들고.
우리가 4070이 최근에 나왔을 때 우리가 아쉬워했던 점이 뭐였죠?
일부 게임을 제외하고는 다 떨어졌었어요.
음. 음.
심지어 해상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3080과의 격차가 점점점 크게 벌어진 거지. 키안 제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22 teraflops래.
어. 어.
FLOPs가 3070 Ti랑 똑같대. 쉽게 말해서 고해상도의 모니터에서는 성능 발휘가 힘들어진다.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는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일인 거야, 사실은.
음. 지금 인텔 그래픽카드 만들고 라데온 그래픽카드 만들고 이 둘이 진짜 개 죽수고, 이 둘이 진짜 개 죽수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우. <laughs> 쉽게 말하면 기고만장한 거야.
예. 아.
야, 어차피 쟤네 둘은 우리 뭐 나 못 따라와. 장난질하고 기만질해도 어차피 니넨 내 거 살 거잖아. 인텔의 독주를 막은 건 어떤 거였어? 경쟁사였던 결국엔 라데온 AMD였단 말이야. 라데온.
갓사수.
그러니까 지금의 인텔이 있는 거라고. 그 당시 때 AMD가 없었으면은 13세대 i9에다가 8코어 들어갔어.
8코어 8thread.
<laughs> 없을 수도 있어.
i9이 없을 수도 있어.
엔비디아의 이 그지 같은 독점 체제를 막으려면은 인텔과 AMD가 진짜 열심히 해야 돼. 돈.
너부터 사라 인텔 아크.
근데 나 안 살 건데.
그리고 난 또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해. 하드웨어에 대한 이 발전 속도보다 지금 소프트웨어적으로 따지고 봤을 때 높은 성능의 게임이 없잖아. 3060이면 FHD에서 다 돌아가잖아. 배그 위쪽에 있는 진짜 막 흥행하는 그런 게임들이 없잖아 지금.
이케아 엘든링.
하드웨어는 이 진짜 발전 속도가 굉장히 이렇게만 많이 올라왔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이 최근에 나온 triple A급 게임들이 다들 발적화 이슈들이 너무 많아. 뭐 호그와트든 사이버펑크든 유명했잖아 한동안.
그래서 게임이 성능이 엄청 많이 올라가서 QHD가 굉장히 보급률이 많이 높아지거나 4K 쪽으로 많이 넘어가져서 4K gaming 모니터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풀렸어.
그렇지.
사람들이 다 올라갈 거 아니야. 황 회장이라고 가격 떨궈가지고 4070, 4070 Ti, 4080 그러면 그 가격대가 그래픽카드가 떨어질 거 아니야.
그치.
많이 뽑아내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허들 한계선이 3060에서 밑으로는 아무도 안 쳐다보잖아. 이 위쪽에 있는 그래픽카드들도 조금 이렇게 조금 빨리 좀 내려왔으면 하는.
엔딩은 사실 이거야. 그래서 엔딩은 꼽지만 이거야.
그렇지.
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 그냥.